안녕하세요. 11월 6일 사사기 3장 1절로 11절 말씀, 순종의 시험과 가르침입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 시험하시기 위해서 이방 민족을 남겨두셨죠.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들과 결혼합니다. 그들의 신들을 섬기기까지 합니다. 결국 그들은 이방인의 속박을 받게 되고요. 그 고통 속에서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께서는 옷니엘이라는 사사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로 그들이 구원을 받는 것이죠. 이 내용을 말씀을 통해서 다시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1절로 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 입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히위 족속이라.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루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먼저 1절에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들, 그들을 시험하려 하신다라고 하시죠. 여기서 전쟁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죠. 여호와의 거룩한 전쟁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전쟁이라고 우리는 보아야 할 것입니다. 가나안 이방 족속들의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전쟁이죠. 이것은 내 안에 영적 전쟁을 의미하는 것일 것입니다. 우리의 적용은 그렇습니다. 가나안의 모든 전쟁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 그들은 전쟁을 알지 못한다라고 하시죠. 전쟁을 알지 못한다는 의미는요, 하나님을 모른다인 것입니다. 그들이 경험한 전쟁은 가나안 전쟁입니다.
그들이 여리고로부터 지금 사사시대에 이르기까지 경험한 가나안 이방 족속들과의 전쟁. 사실 여리고 전쟁에서부터 그랬습니다만 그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신 전쟁입니다. 전쟁을 알지 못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그 전쟁의 주인공이신 것입니다. 2절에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그러니까 그들에게 가르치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전쟁이 여호와께 속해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전쟁이니 그들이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에 따라 승패가 나뉘어진다라는 것을 알게 하고자 하시는 것이죠. 4절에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그러니까 시험하시는 이유는 그들이 그것을 절절히 깨닫고 있는가를 시험하시기 위한 시험이죠. 그리고 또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해요. 그러니까 이 전쟁은 군사력이나 전쟁의 기술로만 이루어지는 전쟁이 아닌 것이죠. 이스라엘에게 가르쳐 알게 하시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에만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알게 하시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 여부가 이 전쟁의 승패를 가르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방 나라들을 멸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사를 통해서도 앞으로 드러날 것입니다만 전쟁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죠. 기드온의 300용사로 무수한 이방 민족들을 쫓아내시는, 그들에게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전쟁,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원하시는 것이죠. 5절에 그 가나안의 일곱 족속들이 나오고요. 6절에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 주었다라고 하시죠. 이스라엘이 그 이방 민족들과 통혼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주 심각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거스른 것입니다. 그들과 언약도 맺지 말고 그들과 혼인도 하지 말 것을 신명기에 모세의 설교에서 아주 강조하신 것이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라고 6절에 말씀하시죠. 신도 아니고 신들입니다. 신들을, 그러니까 우상 잡신들, 그 농경의 신들, 바알, 아세라, 그 외에도 많은 신들을 그들이 섬겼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나 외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라는 하나님 십계명의 첫 계명을 어긴 것입니다. 우상을 만들고 섬기지 말라는 둘째 계명도 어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가장 중요한 첫째, 둘째 계명을 동시에 어긴 것이요, 하나님을 배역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 시험에서 변명할 여지도 없이 탈락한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을 선택해야만 했는데 다른 신들을 선택해버린 것입니다. 7절로 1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아가서 싸울 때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 땅이 평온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7절부터 다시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다라고 말씀하시죠. 8절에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다. 그들이 먼저 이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악을 행했고 그 결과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다. 팔았다라는 것은 죄에 팔렸다, 이런 의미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기에 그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구산 리사다임이라는 채찍과 막대기를 통해서 그 이방의 왕의 손에 그들을 넘겼다라는 말씀이죠. 손에 파셨으므로. 세 번째는 8년 동안 섬겼더니 8절에 9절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9절에 다섯 번째 구원자를 세우시고 10절에 여섯 번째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했고 다시 7절 후반절에 그의 손에 메소포타미아 왕을 넘겨주시고 여덟 번째로 그의 땅이 평온해지는, 이것은 전형적인 패턴이죠. 앞으로 사사기에서 계속되는 패턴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대사사 옷니엘의 사사 행위, 구원 행위가 기록되고 있어요. 첫 번째, 그들이 악을 행하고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다. 7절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다라고 말씀하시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니라. 잊어버렸다라는 것은요, 그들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확히 등을 돌려버린 행위를 보인, 그러한 반응을 보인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요, 아마도 그때도 제사를 지내고 성막도 잘 보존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에서 여호와는 이미 중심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마음에서 여호와는 이미 부차적이 되어버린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들이 아주 평안하고 그저 배부르고, 그리고 따뜻한 삶, 그런 삶을 살게 될 때요, 사실 우리는 제일 먼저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 있는 소지가 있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을 잊지 않기 위해서 큐티하는 거예요. 말씀 묵상하는 거예요. 내 말씀은 내가 누구인지를 기억나게 하시고, 그 내가 누구인지를 기억나게 하신 그 말씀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능력이 말씀에 있습니다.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게 된 것이죠. 바알과 아세라가 그들의 마음의 중심을 차지해버린 것입니다. 그들의 삶 속에서 더 이상 하나님보다는 그저 평안하고 배부른 삶, 그것이 그들의 삶의 주인이 되어버린 것이죠.
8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이것은 유브라데스와 티그리스 강 사이 지역이죠. 아주 땅이 비옥한 곳입니다. 아브라함의 고향이기도 하죠. 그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이라는 이 이름은 말이죠, 두 배나 사악한 구스 사람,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 명칭은요, 그 메소포타미아 왕이 태어날 때부터 구산 리사다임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 않았겠죠. 절대. 두 배나 사악한 구스 사람, 이런 이름을 가진 사람이 있을 수가 없죠. 이것은 이스라엘이 조롱하기 위해서 그 메소포타미아 왕에게 붙인 별명인 것이죠. 그런데 그 별명 안에 두 배나 사악한 구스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사실 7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8절에 구산 리사다임이라고 그 메소포타미아 왕을 부르고 있는데 그것은 두 배나 악한 구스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악은 뭐냐면요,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하나님만 선하세요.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은 자기의 사리 사욕을 위해서 검은 것을 희다하고 흰 것을 검다하고 빛을 어둠이라고 어둠을 빛이라는 그것이 악이라고 말씀드렸죠, 어제. 그러니까 악을 행하는 자들. 그런데 구산 리사다임은 이스라엘이 행하는 악보다 두 배는 더 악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구산 리사다임, 두 배나 사악한 구스 사람. 그들이 조롱하고 있습니다만 사실은 그들도 악한 자들인 것입니다. 7절에 악을 행해서 지금 이 징계를 받게 된 것이죠. 그런데 자신들이 지배하는 그 자는 자신들보다 더 악한 거예요. 두 배나. 그러니까 우리가 악에게 종노릇하면 우리가 점점 더 악한, 악한, 악한 궁지로 빨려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엔 자기가 그 두 배나 더 악한 자에게 종노릇하는 그런 처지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악을 선택할 때 그 결과는 더 사악한 자의 종노릇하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이죠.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여기 팔린다라는 것은 죄에게 팔렸다, 이런 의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부르짖었다라는 것이죠. 부르짖었다라는 것은요, 이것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들이 슬피 울은 것을 말합니다. 힘써 외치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우리를 좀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외쳤겠죠. 어찌되었든 하나님께서는 구원자를 세우셨다. 구원자라고 사사를 일컫고 있습니다. 사사를 대신해서 구원자라는 표현이 등장한 것이죠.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여러분, 사사라는 단어는 재판관이라는 단어죠. 재판관, 공정한 재판이 누가 가능해요? 공정한 재판은 하나님만 가능하시죠. 어쨌든 이 땅이 공정한 재판이 사라질 때 이 땅 혼란스러워지는 것입니다. 절대 선이 없어지죠. 그 선의 기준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악에 빠지는 것이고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시는 것이죠. 구원자가 구원하게 하시니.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는 누구시죠? 한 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습니다. 이 구원자는 결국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죠. 어쨌든 우리의 영원한 사사는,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은혜로 구원하시는 거예요. 구원자를 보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구원자를 보내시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의 구원은 처음부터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고 하시죠. 옷니엘이라는 인물은 여호수아서 15장 사사기 1장에서 이미 등장한 인물이죠. 기럇세벨을 정복한 것. 그리고 그 정복으로 인해서 약속을 따라서 갈렙의 딸 악사랑 결혼한 옷니엘. 정말 모범적인 사사이죠. 사사기에 등장하는 모든 사사들 가운데 가장 모범적입니다. 그 옷니엘의 결혼이 특별히 우리에게 신선하죠. 우리가 5절과 6절에 가나안 사람들을 노역을 위해 남겨두었다 그들의 자녀들과 자신들의 자녀들을 결혼시킨 자들이 이스라엘이라면, 옷니엘은 갈렙의 딸과 결혼하는 것이죠. 이것은 순수한 혈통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신앙의 고백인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죠. 10절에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중요한 것은 옷니엘이 아무리 모범적인 사사라 할지라도 옷니엘이 구원자로서의 역할을 대행할 수 있는 것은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등장할 사사들을 보면 그렇게 신통한 면이 없어요. 옷니엘 외에는요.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셔야지 구원자의 역할을 대역할 수 있는 것이죠. 대역. 그러니까 누구든지 말이죠. 그것이 왼손잡이든 아주 심약한 자이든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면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그 구원의 근거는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 한 분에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것이지 옷니엘이 구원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10절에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그러니까 여호와의 영이 임한 그의 손에 그의 대적들을 넘겨주시는 거예요. 여호와의 영이 그 대적들을 이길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영적 전쟁인 것입니다. 11절에 그 땅이 평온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옷니엘은 은퇴마저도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죠. 어쨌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들이 선택하고 섬긴 것이 악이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자신의 이기적인 평안, 자신의 편안함을 위해서 그들이 가나안의 이방 족속들을 선택했을 때 사실 그들이 자신들에게 평안함만 주는 것이 아니라 결국 그것들이 이스라엘을 노예로 만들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종으로. 결국 그들이 섬긴 대상이 그들을 종노릇 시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돈이든 명예든 자기 자랑이든 자기 의로움이든 우리가 그 바라고 희망하는 그것들을 하나님보다 열렬히 사모하고 현실적으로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뭔가 다른 것에 우리의 중심을 내어줄 때 우리는 거기에 끌려가는 것이죠. 당연한 것이죠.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너무나 쉽게 빠져버리는 시험이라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진멸해야 할 것은 철저히 경계하고 진멸해야 하는 것이죠. 내 마음속에서 그것을 말갛게 씻어내는 싸움을 우리는 매일 하는 것입니다. 결국 내가 점령당하지 않도록 늘 하나님 나라를 사는 자인가? 내가 하나님 나라를 세울 것인가? 세상의 종노릇하고 세상에 끌려갈 것인가? 우리의 선택입니다. 이 선택에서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영, 곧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한 것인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훈련하셔서 우리를 그렇게 세우시는 것이라는 것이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일방적으로 우리를 시험도 하게 하시고 그 시험에 넘어지게도 하시고 그 시험에 넘어진 상태에서 다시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의 개입을 맛보게 하시고 전쟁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그 전쟁을 알고 우리가 그 전쟁의 결과를 보면서 아, 하나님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이 영적 훈련들을 오히려 감사함으로 받게 되는 것이죠. 세상은 우리보다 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세상을 만드신 주인이십니다. 세상의 모든 것도 결국 하나님의 성품 안에서 우리의 순종하는 삶을 이끌어내고 그것을 완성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세상과 하나님을 선택하는 자리에 있다라는 것과 결국 우리가 하나님 쪽으로 갈 수 있는 것 역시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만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는 것이죠. 오늘도 그렇게 하루를 살아내시는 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주권이 오직 주께 있음을 고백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세상이 힘이 세고 우리에겐 너무나 큰 유혹이지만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세상의 종노릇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오늘 하루를 살 수 있사오니 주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 여호와의 영, 성령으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늘 감사와 기쁨이 또 지혜가 넘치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